그리고 한 번은 화면을 켜고 한번 해보고 한 번은 화면을 꺼가지고 한번 해보고 연결해서.
예. 현재, 예, 지금 현재 화면을 이렇게 켜졌어.
네. 네. 네.
근데 여러분 화면을 꺼보려면은
화면을 멀리서는 좀 어때?
요 꺼놔버려.
멀리서도 몇 미터까지가 가능한가요? 이게?
뭐지? 아니 이제 여기
여기에서 강의를 우리가 뒤에 앉아 뒤에서 강의를 듣고 있다 했을 때
우리가 강의했을 때게 몇 미터
요 정도 떨어지요?
아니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교회가 굉장히 길게 되면 한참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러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고.
그런 경우는 그러면 사람이 적게밖에 안 나올 거인데, 네?
확대 축소 뭐 그게 가능하나요? 그게 확대 축소 같은 게 가능하냐고. 이게 핸드폰 같은 경우는 이거 하잖아.
짜리 가보시오 한번. 네. 저쪽으로 가보.
교회가 이제 이 정도 조금 더 뒤로 갈 수도 있잖아.
됐습니까?
어,
여기까지.
예,
여기도 괜찮아요?
예.
뒤로 하면.
말씀해 보시오, 거기서.
할렐루야. 아, 마이크로 할 거니까 그거는 상관이 없지요. 마이크로 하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예.
마이크로 아니 그래도 이제 생음악도 마찬가지고 화면으로도 해볼 거고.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제 됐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며 새 방언을 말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준 날이라.
가보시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